네, 안녕하십니까. 좋은 저녁입니다. 반갑습니다. 아, 그래요? 더 빨리 모일 수도 있어요? 반갑습니다. 와, 포분들 스펙 미쳤는데 오늘? 두 분 다 무플초야. 방플초로도 모셔가는데. 와, 씨, 이러면 감사하지. 저는 개인적으로는 무플초를 하고 올리는 게 맞고요. 서폿이면 좀 다르다 생각을 해요. 반가워요. 열심히 할 자신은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 포트이 많은 건 아닌 것 같아요. 딴 데는 포 엄청 찾아요. 그냥 스트리머라서 된 것 같아. 진짜 거듭 감사드립니다. 최대한 노력해서 빨리 깨도록. 어글 튀는 쪽이 내부 진입시다. 초각은 편하게 써주세요. 네, 이게 맞더라고요. 아잣! 잘 피했다. 터진다. 아유, 스페 눌렀는데. 아쉽콩. 조금 애매한 부분이기는 해요. 노력하는 걸 좋아하는데 노력해서 깨지면 노력하는 편이에요. 그러니까 이거는 안 된다라는 생각이 들면 노력 안 하는 편? 예. 왜냐면 저 때문에 피해받는 그런 느낌이라서 다른 사람들이 뭔가 안 되는데 붙잡고 있는 거는 매력 없다 생각하는 편. 아우, 죄송해요. 와, 14억이요? 이건 안 돼. 쓰면 안 돼. 아, 이건 쓰면 안 됐어. 도화가 버텨! 와, 씨! 도화가 어떻게 버텼어? <laughs> 미친. 존나 멋있네. 전 좀 저런 거 멋있다 생각하는 편. 딜러는 저런 거 못하잖아요. 와, 면역 나이스. 야, 처음에 이거 배울 때 진짜 힘들었는데. 체감 시간이 그 공략 알려주신 분하고 달라가지고 안 되는 거예요, 계속. 알고 보니까 제가 좀 더 빠르더라고요, 뭔가. 그 속도감이. 맞아요. 본인 체감이 달라가지고. 그거 인지하는 데까지 시간이 좀 걸렸어. 으아! 붙어야 돼. 오케이. 들어? 이쪽. 타이밍 조금 애매한데? 가보자.
발 걸렸나? 오케이. 버텨! 아이고, 너무 빨리 썼어. 콩구슬 먹었다. 좋았고, 먹고. 너무 앞에서 쌌나? 아드 먹고 버스트. 스페. 오케이. 어우, 좋아요. 너무 훌륭한데? 응! 나 나오잖아. 오케이, 좋아. 오, 오케이. 근데 지금 시너지가 좋아가지고 좀 얼탄 것 같긴 한데 다행이다. 뭔가 그래도 늦지만 성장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아, 근데 잔열의 영역은 진짜 못 가겠다. 이렇게 시너지가 잘 맞춰졌는데도 잔열 먹을 만큼 잘 친 건 아니라서 심장이 안 터지면 또 안 되니까. 특히 첫 판에 저가 바로 때릴 수도 있던데. 뭐야? 시작부터? 케어 감사. 돌립니다. 카운터? 훌륭하고 들어갔고 셋이 확인. 바로 까비. 잘 버텼고 스페. 오케이. 저가 한번, 저가 한번. Good. 잔재 생각 없냐? 생각 있는데 사노드 열고 나서 하고 싶어가지고. 상하부요. 아직은 좀 이르지 않나라는 느낌입니다. 으아, 나이스. 이게 왜냐면 지금까지 버스트로 깎아와가지고 굳이 지금, 예.
지금 잘 하고 있는 레이드들 힘들게 만들 이유는 없다고 생각해서. 이번에 미시면 좋아요. 으아, <laughs> 아차. 법 다 꺼지겠네, 씨. 카운터인가? 나이스. 13억 나이스! 오케이. 좀 늦었나? 들어가지? 그렇지. 많이 아플 거야. 좋았고. 스펙, 오케이. 아우, 나 이게 항상 맞더라. 아우! <laughs> Good. 아, 됐다. 잘 됐네. 만족입니다. 제가 제일 좋아하는 상황이에요, 지금. 이러면 모두가 행복할 수 있어. 아싸! 먼저 때렸다. 우와, 큰일 날 뻔. 야무지게 들어갔다. 만족. 기다려. 하나, 둘, 지금. 이게 바로 쓰니까 안 되더라고요. 이게 씨, 내가 저번에 한번 당황해가지고. 두 개째. 아, <laughs> 무거운 무슨 소리야. <laughs> 맞다. 어? 아, 여기서 바로 누를라 했는데. 까비. 요씨. 초각 나이스.
<laughs> 고생하셨어요. <laughs> 까비. 아쉬운 거지. 우와! 향술사 협회에서 <laughs> 나 고로시아로 <laughs> 시너지 덕분이네요. 감사합니다. 아니에요. 절대 아니에요. 좋게 봐줘서 감사해요. 아유, 진짜 이건 서포 덕이고 시너지 덕이야. 감사합니다, 여러분. 아, 씨. 야. 얘 내가 잔열. 아, 근데 이게 말이 안 돼요. 예, 말이 안 돼요. 아, 진짜 말이 안 돼요. 아, 뭔가 이상한데. 아, 성장한 거다? 아, 오케이. 그렇게 봐주면 감사한 거고. 야, 기분 좋다.
역시 소라님 웃는 모습이 제일 이쁘네요.
기분이 너무 좋네요. 예. 아, 성장을 하긴 하는구나. 어쩔 수 없다. 잠깐만. 이 두 분을 몰아드리면 고민 조금만 해보겠습니다. 아, 나도 즐거워야지. <laughs> 나도 즐거워.